그거 언제 갖고 왔어? 신어봐. 신어봐. 어떻게 신는 거야? 어? 그렇게 신는 거야. <laughs> 힘들게 갖고 왔는데 뺏겼어. 야, 센 준대. 아, 세인이 엄마 다른 신발 줄까? 일로 와봐, 세아야. 다른 신발 또 있어. 일로 와봐. 아, 신발 신고 와. 열심히 와봐. 세인아, 책장 생겼지? 세인이. 엄청 멋있네. 짠, 여기 또 있다, 신발. 신발. <laughs> 니거 저기 있잖아. 저기 있잖아. 저 갖고 와. 너 좋아하는 거 저거. 왜 그래, 임세야.
엄마.
왜?
귀여워.
하나씩 해. 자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 이렇게 둘이 하나씩 해. 아니야, 하나는 이거 해, 세야.